절로 저기깼으니까 여기 깨면 되네요. 여기 들어가서 근데 뭐 발톱 같은 거 얻어야 되는 거 아닌가? 용언만 얻고 나왔는데. 다시 가서 뭐 얻지 뭐. 갔는데 그냥 저기 하나 있다 그러면 대기 대기. 설명 설명. 아니 아니 두목이 시, 두목 개 닥쳐봐! 닥쳐! 닥쳐! 설명해부대가 있는 곳을 밟지 마라. 뭔 개소리일까? 이해할 수가 없구만. 뭔 개소리일까? 길을 나아가라. 그대가 있는 곳을 밟지 마라. 뭐야? 왜 열렸어? 뭔데? 아야. 용원이 먼저다. 용맹 맹렬한 전투. 용맹 맹렬한 전투. 아 이거 일단기었어 용맹 맹렬한 전투. 알아. 빠르다 빠르다! 빅서이다 완전 뭔데 활질이냐? 비빌라고? 맹렬한 전투! 빨라 빨라 너..너 냐 또? 에이 어디서 어디서 비빌 걸 비벼 비빌 걸 비벼 다음 맹렬한 저한테 왜 너희 왼손이냐? 무장해제당 했냐? 에이, 가자. 여기 발톱 없었죠. 그럼 발톱 이 게임 없는 거네. 난 발톱 거기 두개 확인. 발톱 거기 두개 꽂아서 무슨 의미가 있겠어? 지좀 심하게 짧은데, 아까 비, 아까에 비하면 쇼컷도 없고, 여기 있네 열어줍니다. 올라가 그래, 그래, 오, 여기서, 여기 어디야? 아 이제 뭐 되겠지. 뭐야? 난 요금밖에 얻은 게 없다고. 열쇠가 있었는데 내가 두번다못 봤다. 그 에이, 왜 그럴까? 열쇠가 두개 있었는데, 내가 두개다못 봤다. 진심인가? 이거 에이, 설마 에이? 아니아니 아니야. 그럴 리 없어. 그래서 모지리가 아니라고. 없고, 없고, 뭐야? 혹시 가는 길에 있었나 있었는데 못본 건가? 아나 그지 같은 게임. 네가 들고 있으면 어떻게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개똥 쓰레기야. 그럼 여기도 뭐 시체가 들고 있다는 거 아니야 반대쪽도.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도중인가? 여기서 저기로 야아 올라갈 방법이 없잖아 아 시체가 들고 있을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네 당연히 보물 상자라던가 탁자 같은데 올라가 있을 줄 알았는데 심지어 그냥 죽음의 군주잖아 이름도 에이 너무하네 아니, 이름에 무슨 아니 아니 잡몹들도 많은데 뭐 이름에 무슨 전에 나왔던 개처럼 뭐 에듀라 뭐 듀란 뭐 이런 식으로 좀 지어놨으면은 알텐데 그냥 죽군이면 나는 이제 어딜 가든 죽군만 나온다고 못돼 먹은 놈이 오픈! 어? 조금 점점 길어지는 것 같다. 오야! 뭐야? 아, 그거다. 또, 또 그런 거 만들었다. 또이 귀찮, 귀찮기만 한 거. 이런 건 편법으로 써, 깨야 재밌지. 들어와봐. 중간에서 용어놈 날라가에서 어디어디 오오 오오 윤 열려라 오야이려 여기 에이 내 주목들 왕창해서못 따라온다고, 그만둬. 야, 뭐야? 어디야, 또? 잠깐만. 어어어어어어어왜이 <laughs> 빨라? 어라어어어어어허어어어어 짱은 또 항상 걸려있나. 더 빠르겠다, 이건. 세이브하고. 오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저기. 이건, 이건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가자. 뭐야? 아, 언제 하나가 됐어, 또. 알려주고 변해도 되잖아. 발톱. 아니, 저기. 아니, 저기. 뭐, 뭘 보고 맞추라고, 이놈? 뭐, 여기 있어? 써 있어? 오는 길이 있었는데 내가 못본 건가? 길은 왜다 뚫려있니, 갑자기? 밑에 있는건가 설마? 참나... 아 우리 설명충 스피드회관님 알려주세요 빨리 머서처럼 네가손 넣어가지고 따는거 아니야? 아야 닥쳐! 말하고 있잖아 아니 아, 아까 맞춰봤는데 저기 이게 문양을 모르겠단 말이지. 어차피 9번 돌리면 되니까 이거 아니구요. 한번더 돌려줍니다. 한번더 돌려주고 예, 이번에 얘를 돌려서. 아홉 번이 아닌 것 같아. 잠깐 뭔가 이상해. 스물일곱 번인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이, 이런 걸로 플랫엔 또 늘리는 거야? 에이, 그건 좀 아니다. 다시. 근데 뭐였지 이거 진짜. 어 어디 표시가 돼 있긴 할 텐데. 왜내 손에는 안 보였지? 야. 빨리 돌아가. 어, 이거 아니잖아. 한번 다 돌렸으니까, 이걸 이걸 돌리고 <laughs> 제발. um 어, 이 밖에 했나? 기억이 안 나냐? 한번더 하나, 둘, 셋. 인터넷으로 한번 쳐보는 게더 빠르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거의 다 돌렸는데 이거 안 나오면 곤란한데, 잠깐만 정답이 있을 거야. 오, 됐다. 그래. 나를 의심하면 안 돼. 난 도박힌이라고. 그지 같은 놈 도끼로 패 죽인다, 진짜. 진심. 그 전에? 그 전에 용원이 먼저다 빨리 줘 그래 맹렬한 전투 너는 내가 나설 필요도 없어 이 속도, 불능하다 죽여 너희, 너희 왜 지금 이타이밍에 수영을 내 이해를 넘었구만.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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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쓰레기 때문에 내가. 잠깐만, 가면. 아, 발로 가면 없어? i not even How amazing! A real dragon tree. I suppose that was Fallock. Indeed. I knew that the dragon... Well, I suppose I've seen everything. Now I think I'll spend some more time studying this word war. What a book this will make.

urak was banished to sol's prison and the guardian was hanged <coughs> <coughs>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다음에 다른 퀘스트를 주겠지 짭짤한 거를, 그렇지? 그치? 그치 타스탄, 난널 믿어. 나 갈게. 여기서 혼자 살던가 뒤지던가 남들에. 여기 동료, 삼대장 아, 어디 갔어? 있구만. 빨리 나와. 더 이상 저기 입고 싶지 않아. 여기 멀어. 아래 있는 건 뭐야? 싸게 싸게 나와. 아, 뭐야. 찐따였잖아. 에헤이, 음흠, 음, 음흠, 음, 음, 어, 음, 음, 어허, 천골드. 선골들를 받았네. 아유 대장들 가자. 이거 대장한테 무기 줘야지. 스칼 마을로 간 다음에 대장 이리와봐 여기서 소환으로 찌고 소환 노.. 그.. 스탈림이요 둘 다.. 둘다 잤죠 지금? 여기서 여기 무기가 없는데 이제 무기를 지어줍니다 뭘 지어줬나 이랬나? 어 내검 가져가. 너는 너는 잠깐만요. 여기 세이브하고요. 얘가 끼는 무기를 빼고, 내 무기를 넣으면 얘가 얘네가 싸우나? 그걸 봐야겠네요. 너는 그거, 그거 가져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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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설이 이렇게 가져가. 이러고 살려줍니다. 대기해주고요 살려줍니다 대기해주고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세이브를 하고 자 싸우자 덤벼 얘네에 이렇게 싸우면은 얘가 무기를 꺼내는지 꼭 어, 꺼내죠? 너, 너는 안 꺼내는 것 같다. 여기야. 너는 여기 복갱이안 꺼내는 것 같은데? 아 없는 애한테 넣어주면 쓰는데 있는 애한테 바꿔주면 안 쓴다 는걸 깨달았군요. 바닐라 데드스랄은 똥이다. 좋은 거 깨달았으니까. 오늘은 일어나. 자 나란히 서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당중입니다. 오늘 제 방송 봐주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뼛뼛.